실제로 저희 아버지도 빼빼로를 주셨거든요. 어머니한테. 근데 어머니가 패딩을 사달라고 해서 패딩을 사드렸어요. 그래서 아버지도 이제 낚시용품 조끼 있죠, 조끼. 어머니 안 사주시던데? 누가 산 줄 알아? 내가 사드렸어. 아버지 어깨 펴요. 내가 사줄게.
집에 엄마 혼자 여잔데 좀 그렇게 할 수도 있지. 아니 우리 얼마 전에 저기였잖아요. 그 막대과자 데이.
아, 네네.
어떻게들 보내셨어요?
실제로 어제 오산에 있을 때 어, 그것 때문에 싸우는 커플을 봤습니다.
진짜?
왜?
앉아가지고?
길에서?
아, 본인이 까먹, 우리, 우리 일행 중에 본인이 까먹은 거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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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좆됐다.
음.
빼빼로데이였어.
그럼 가서 하나라도 사갖고 오지.
휴게소, 휴게소.
그래서 그것 때문에 계속 싸우고 일박 이일 동안 싸웠다더라고.
음,
아하.
그거 까먹어가지고.
정말.
이십 대 커플이죠.
아, 아니, 삼십 대니까.
사십 대 커플이었다고?
<laughs> 어.
사십, 사십 대도 사랑할 수 있지.
사십 대면, 그쵸. 사십 대면 굳이?
아, 결혼 전.
어?
결혼 전.
어, 결혼 전. 어, 결혼 전.
아, 그러면 뭐 이해된다.
어, 까먹었어.
거기서 이제 센스가 나오는 게 만약에 본인이 준비 못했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멀리 있다. 하다못해 기프티콘이라도 하나
기프티콘이라도 해야지.
내가 계속 기프티콘이라도 보내라.
보내주면 그래.
그냥 천 원짜리, 이천 원짜리는 안
그래.
안 되고 그
된다. 뭐, 어?
어, 립스틱
빼빼로 하나,
세트가 있어요.
하나라도.
어, 하나 립스틱 하나 이렇게
해서, 어, 어, 해서 보내야 된다. 했는데, 아유, 안 돼. 그, 결국에 열한 시 반쯤에 들어가서 새벽 네 시까지 싸웠대.
그걸 그렇게 싸우느니 보내고 말겠다.
들어가니까, 이- 그, 들어가니까 이렇게 있었대. 이렇게, 에이, 씨, 이렇게, 이러고 있었대요.
그것도 사랑한다.
제가 봤을 때 그분은 연세대 방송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보셔야 될 것 같다. 그래, 링크를 좀 공유해 주세요.
네.
근데 진짜 그 연인 사이에 있어서 뭐 기념일이나 이런 그런 선물 주고 받는 거 중요하다고도 할 수 있지만 중요하지 않다고도 할 수가 있잖아요, 사실은.
음,
뭐 이게 누군가한테 부담이 되면 그건 잘못된 방법인
음,
어, 그쵸.
거고. 근데 또 오래 만나고 오래 하다 보면 뭐 요런 재미로 또 사는 거고.
음.
그쵸.
그래.
어, 어.
저는 개인적으로 주는 사람이 중요하지 못 받았다고 해서 이걸 표출하는 건 잘못됐다고 봐요. 그러니까 줬다고 하는 거에 대해서 의미를 부여하면 되는데 또 왜 안 줬어가 되니까 이게 좀 애매한 것 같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난 계속 줘.
어.
근데 얘는 계속 받고만 있어.
누구한테? 나한테? 아, 저는 계속 주는데 어, 그럼 주는 거에 의미를 두면 되지 않을까요?
어, 어. 한 개도 단일도 서운하지 않다?
조금 서운하긴 하겠다.
어, 어.
나 애매해. 우리 시아버지가 항상 빼빼로 데이를 사줘요.
어, 멋있어.
어. 이번에도 이렇게 제사가 있었는데 어, 여동생들 것까지. 근데 며느리께 제일 컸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여동생들이 막 오빠 뭐 며느리랑 나랑 차, 차별하는 거야? 이렇게 했더니 그러면 우리 며느리랑 차별해야지. 그래서 내가 기분이 되게 좋았어.
음.
오.
그러니까 우리 아버님이 늘 그렇게 막 빼빼로데이를 약간 아들한테 위임받으신 것처럼 아들은
어.
어.
가만히 있어.
아, 그래?
아들은 안 줘. 아버지께 뭐 약간 위임한 것처럼.
어.
아니 결혼하기 전에는
기분이 어때요?
어.
백십 얼마 막 돈, 돈 넣어가지고 막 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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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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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나 그런 남자인 줄 알고 결혼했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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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시아버지가 주시니까 그냥 받은 걸로 치게 되고.
어. 어.
어, 근데 나도 어느 날부터는 안 싸워요.
괜찮아요? 어.
근데 어, 그건 있었어.
음.
어, 자기야 우리가 뭐 다른 거는 다 안 챙겨도 생일만큼은 서로 제발 특별하게 챙겨주세요.
음.
아, 그쵸.
아, 그거 하나라도.
제발.
설마 했다. 설마 설마. 다른, 다른 건 다 안 챙기도 빼빼로 데이는 챙기자.
아니,
<laughs> 이런 이야기일까 봐.
아니 재작년에는 그 생일 선물이랑 케이크도 아버님한테 위임한 것처럼 늘 아버님이 사주시니까 자기는 의뢰 안 사는 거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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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케이크가 두 개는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작년에 되게 속상해서 안 불러 앉혀놓고 화이트 챙, 화이트데이 챙기지도 않고 발렌타인 안 챙기고 뭐 안 챙기는 다 했지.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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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짜장면 데이까지 다 안 챙기잖아. 근데 내 생일까지 이렇게 대충 해? 정말 약속하자.
어떻게 대충 했어요?
아버님이 케이크 사온 거 아버님이 사온 케이크를 후 물고.
음.
뭐 용돈도 없이 뭐
서운하지.
어, 작년에는 그 아버님이 또 돈도 주셔, 아, 늘 현금 주시니까.
서운하지. 음, 음.
그러니까 약간 내가 다 받은 사람처럼 돼가지고 아버님이 약간 내 남편인가 싶기도 하고.
약간, 약간, 그 왜 그런 이야기 있잖아요. 결혼하면 며느리 대리효도 시키듯이 오히려 와이프가 들어오니까 아빠를 대리
어. 응?
어, 대리로.
그걸로 어, 다정한 남자로 어, 하면서 본인이 만족하고 있나 보네.
<laughs> 어, 그래서 시아버지가 되게 소스이시고, 어.
우리 아빠 잘하시네 이러면서.
그러, 그래서 불러 앉혀놓고 제가 이런 말해서 다른 기념일은 다 필요 없다. 다만 태어난 날만큼은 서로 조금 신경을 써서 어, 하자.
음.
그 약속했어.
아니 그런 말하기가 되게 좀 약간 자존심 상하지 않아요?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곧바로 잡아야겠다.
괜찮았어요?
<laughs> 내 내년, 나 내년에는 이렇게 살 수가 없다.
어.
아니 그러면 시아버지는 시어머니한테 어떻게 그렇게 챙겨요?
어, 그, 도, 제가 시집 가기 전에 돌아가셔가지고 못 봤습니다만 제가 그거는 아버님 댓글 좀 남겨주세요. <laughs> 시아버지한테 연세대를 숨기고 사는데. 어.
오늘 공개할 때 많네.
어.
아니 근데 남편분이 이제 혹시나 일부러 이제 시아버지한테 이렇게 막 어, 맡기, 맡겼다고 치면은 진짜 현명한 거 아니에요?
아빠가 좀 대신 해주라. 내가 쑥스러우니까.
이렇게 시아버지랑 사이도 좋게 만들고.
응.
아, 그렇긴 하죠.
어. 남자 입장에서 현명한 거지.
하나도 안 그런 표정이야 지금.
그래서 내가 어제 구스 조끼를 아버님 거 하나, 남편 거
챙기주도 지랄했다.
어, 어.
하나 선물하면서 빼빼로데이 선물이야 이렇게 해서 갑자기 우리 신랑 잘 입을게. <laughs>
아니, 그건 잘못됐어요.
또 인사는 잘해 또.
어. 아니 우리 아버님 전화해서 아이고 아가 만달고 아 아빠 뭐 아, 그래 잘 입을게 고맙다 이렇게 하시는데 잘 입을게. <laughs> 진짜.
아니 그 아니 빼빼로데이 선물 많이 합니까?
아니 어때요? 아직 미혼이잖아.
누구한테요? 여자친구한테?
누군가한테.
여기 있으면.
아, 저는 이제 아니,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으면 그냥 가벼운 빼빼로 정도는.
줬어요?
평소에 무슨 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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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챙기고 그래요?
그러면 방법이 있죠. 그러니까 저 같은 미혼인 사람들은 딱 그럴 때 내가 평소 마음 들었던 사람한테 연락할 수 있으니까 명분이 있잖아요.
아, 그치.
명분이 있잖아요.
어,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이제 뭐 과한 거는 좀 부담스럽고 가볍게 그냥 나 센스 있는 놈이다.
음, 음. 진짜 기프티콘도.
그래서 몇 명한테 줬는데 어제.
어, 한 열두 명인가?
<laughs>
그중에, 그중에 그죠? 한 십 퍼센트만 돼도.
열두 명인데 여섯 명 먹튀, 먹튀했어.
아, 진짜?
야, 너, 씨.
오, 센스 있다, 그래도. 오, 이런 면에서 여자들이 심쿵해요. 그러니까 빼빼로 뭐 한두 개라도 작은 거라도 어, 주면 어, 얘가 나한테 관심 있나?
음. 음.
근데 이것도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상대성이에요. 그러니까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 이렇게 했다. 진짜 최악이고.
아, 약간 이런 거지. 아, 원태 다 뿌리고 있네.
네.
이게 다 보이지.
그렇죠, 그렇죠.
어.
선입견이 있으니까 보는 사람들이 뭔가 선입견이 있어요. 아, 얘는 주변에 이제 여사친이 많을 것 같고 뭐 이런 게 있으니까.
어, 그치. 워낙 성격도 좋고 그러니까.
근데 약간 여사친은 되게 많을 것 같은데 그렇다고 이렇게 막 형식적으로 뿌려가면서 영업하는 스타일은 아닐 것 같은데.
아, 아니죠, 아니죠.
어, 어, 어.
둘이 뭐 오늘 뭐 조약 맺었습니까?
오늘 봤죠?
어,
계속 지금.
오늘 컬러 맞춘 거 봤죠?
어, 커플인데 거의?
개나리님
어, 개나리.
안녕하세요.
개나리님 지금 뒤에
창원 개나리입니다. <laughs>
개나리 등에 스팀 나오고 있어요.
아, 너무 더워요.
가을이다 이 자식아.
색깔이 진짜 이쁘다 근데.
어, 그러니까 우리 예쁜 비주님 오늘 이거 읽어봐요. 오늘의 사연.
그래, 이거 짚고 넘어가야 된다.
응, 응, 응.
자, 보세요. 만난 지 곧 삼 년이 다 되어가는 커플입니다. 제 남자친구는 기념일은 정말 그 한 번을 안 챙기는 스타일인데요.
어.
둘만의 기념일은 물론이고 빼빼로데이, 화이트데이, 로즈데이 뭐 정말 꽃 한 송이조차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여자들은 그렇잖아요. 비싼 걸 바라는 게 아니라 내 생각하며 산 꽃다발처럼 소소한 것만으로도 감동받곤 하는데 제 남친은 꽃이 실용적이지 않다, 빼빼로데이는 상술이다, 다 상술이다 랍시고 한 번도 챙겨준 적이 없어요.
음. 그렇지. 옳지.
그렇다고 실용적인 선물을 준다, 그것도 아니에요.
이거 너무 웃겨.
차라리 제가 좋아할 만한 선물을 줬었더라면 이런 글도 쓰지 않을 텐데 평소에 자기가 좋아하는 것, 자기가 가지고 싶은, 이거 우리 남편 아니야?
어. 응.
<laughs> 샤오미 배터리? 자기가 좋아하는 것, 자기가 가지고 싶은 것, 제가 쓸 일이 없는 것들을 위주로 선물해 줍니다. 이렇게 바라는 제가 속물인 걸까요? 남친에게 어떻게 말하면 좋을까요?
선물입니다.
아닙니다.
아니, 이 자기, 자기가 제가 좋아할 만한 선물을 줬더라면 자기가 좋아하는 거, 자기가 갖고 싶은 거, 자기가 쓸 일, 이게 뭔지를 적었어야 돼.
음.
평소에 자기가 좋아하는 것, 자기가 가지고 싶은 것 쓰- 지가 쓰면 되는 거고요. 이거는 꽃이 실용적이지 않다, 빼빼로는 상술이다. 이건 주는 사람이 판단할 게 아니에요.
싫어요.
선물은 주는 거기 때문에 줬으면 끝이지 받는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그건 주는 사람이 판단할 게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주는 사람이 선행하는 사람이잖아요.
어. 어, 어.
먼저 구매를 해서 주는 사람이잖아요. 어. 구매를 하는 사람이 상술이라고 느껴. 여기에 우리가 놀아나서는 안 돼.
그렇게 생각하면 안 사는 거지.
그럼 빼빼로 말고 딴 거라도 사줘야지.
어, 그 악의 구렁텅이에 빠지지 마세요라고.
나 이런
빠지지 마.
응.
이게
남자친구 제일 싫어.
진짜
싸워라!
자, 그러면 따,
싫어.
너무 싫어.
딴 거라도 사줘야지라고 했어.
어,
어.
근데 빼빼로만 사줬어.
그냥.
뭐라 그럴 겁니까?
그건 괜찮아요.
고맙다고 할 거예요.
겨우 빼빼로야?
어, 난 괜찮아.
고맙.
누굴 만난 거야, 이때까지.
아몬드 빼빼로를 사왔어야지. 어디 그냥 빼빼로를 사와 이렇게 안 할 겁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게 그
안 할 건데요.
안 할 거야?
난 할 거야.
이 사연 자체가 사연 자체가 평소에 자기가 좋아하는 거, 음.
하잖아, 하잖아.
자기가 갖고 싶은 거, 음. 쓸 일이 없는 걸 위주로 선물해준다. 음. 이 자체가 뭘 바라고 있다는 거잖아. 근데 이 타이틀이 생일이다.
그래.
본인 생일인데 이렇게 주잖아, 남자가. 그러면 남자가 잘못된 거야.
그럼요.
잘못된 건데 빼빼로데이인데 지금 다른 사람들이 뭐 상술이다 뭐 아니다 이런 얘기들이 막 놔두고 있는 상황에서 어.
얼쑤. 옳지.
너는 왜 이런 날 이거 안 챙겨줘? 근데 사줬는데 왜 너한테 필요한 걸 사주고 나한테 필요한 걸 안 사줘가 말이 안 되는 거야.
그럼 나한테 필요한 걸 사줘봐.
그럼.
그러니까 생일 때 사준다니까?
그 말을 하라고 뭔지.
말할게. 나는 말하니까. 어, 나는
어, 말해.
아니 근데 뭐 주는 사람이 중요하다, 뭐 받는 사람이 중요하다, 이 논란 속에서도 요즘에 그런 논란도 있잖아요.
말하니까. 어. 응. 응, 응, 응.
어, 친구한테 내가 예를 들어서 비에이치씨를 선물했는데 얘는 네네치킨이야.
어.
그러면 거절한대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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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타산이 안 맞으니까?
아니 아니 거절하고
아니, 비, 비호감 브랜드여서.
내내줘.
그러니까 아니 비에이치씨 말고 네네줘라고 한대.
아니 그냥 그냥 자, 내가 좋아하는 걸 이야기한다고.
아, 좋아하는 치킨 브랜드가 아니니까.
아니 그러니까 어 나 이거 거절하고 나 네네로 사줘.
어.
비슷한 가격으로. 이거 논란 지금 엄청나요. 그 잘못됐다 잘됐다.
어.
근데 오 대 오야. 근데 이 빼빼로데이 주고 받는 것도 바라는 사람이 잘못됐다 주는 사람이 잘못됐다가 아니라 그 보통 사랑하면 바라게 되는 게 좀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바라게 되는데 왜 이런 날, 날에 꼭 그렇게 바라냐 이거죠.
그럼
아니
빼빼로데이, 아니, 빼,
아무,
다들
아니.
아무 그거 없는 팔월 십구일 날 갑자기 이렇게 할 순 없잖아. 무슨 명분이 있어야지 할 거 아니야.
자, 빼빼, 알죠? 빼빼로데이면 빼빼로만 받자 이거지.
그래.
예.
그 빼빼로라도 사줘봐요.
사주면,
그러니까
어, 어.
사주면 왜 빼빼로만 사주냐고 할 거잖아.
빼빼로를 왜 빼빼로만 왜 빼빼로만 사주냐 하면서 다른 인스타를 들이미.
나 솔직히 아까 이거 비공님이 읽을 때 비공님 표정 봤거든요. 어, 이 비공님,
나야?
그래 본인이
아니, 이 사연, 이거 잘못, 잘못, 잘못,
근데 똑바로 이야기해 그냥. <laughs> 근데 진짜 어 그래요, 맞아요.
잘못됐어.
그럴 수도 있어. 그래서 나는 어, 어, 어.
아니, 비공님, 아니, 비공님은 선물인데.
아, 그 선물이야.
아니, 자기는 가방 진짜 비싼 거 받고, 다이소에, 다이소에서 가방 주고.
제가 이런 제가 속물인가요?
다 이거 하나 말해줄까? 우리 신랑 너무 좋아서 한 게 자기 돈으로 하나 더 샀더라.
진짜 양아치다. 와.
아니, 그거 그렇게 받아들여요?
어?
알겠어, 하나 더 살게. 이런 느낌이지.
아니, 아니. 어, 자기 너무 좋다. 그래서 내가 하나 더 샀어. 이렇게 하면서 두 개 들고 다녀.
이런 신랑을 너무 좋아하잖아, 그죠?
어.
그죠?
남편분이 착하신 거예요.
근데
네.
다 이랬으면,
비공님 딱 이 남자분 하는 말이 제일 싫어했었어요. 제가 이십 대 때 남친이 꽃은 실용적이지 않다.
음, 그렇지.
빼빼로데이는 상술이다. 이런 말하는 사람 제일 싫어했어.
아, 그럼, 그럼 상술이야.
아.
아, 잠깐만. 그럼 여자들도 이러잖아. 뭐 꽃다발 사면 오빠 이거 얼마야? 어?
이렇게.
그래서 나는 그 입을, 그 입을 하지 마.
아니, 그러니까 여자들도 되게 많아.
어, 어. 그러니까 그거 하지 말라고요. 어, 어.
어, 나는 안 그러죠. 근데 예를 들어서 다발을 좀 큰 걸 사왔어.
어. 어.
그럼 내 친구는 이게 어, 이거 얼마야? 그럼 삼겹살 사 먹지 우리.
어, 그 입을
이렇게.
그러면 반대로 빼빼로데이는 서로 주는 거잖아요.
진짜. 어. 어.
근데 이제 제가 여자친구한테 빼빼로를 받았어요.
응.
근데 내가 아 이거 말고 나 축구화 사줘.
오케이?
그럼 어떨 것 같아?
난 좋을 것 같아.
너무 예를 잘 들어.
사주면 되지.
축구가 사십만 원인데?
사줄게.
어.
걔는 사십만 원이 없어.
그러면 이제 아니 그러면
아, 없어.
그럼 니는?
<laughs>
니는 내 이번에 프라다 홀리데이 <laughs> 뭐 하나 사.
와씨.
작년에 에르메스 사줬잖아.
그 입을 진짜 오늘 그 입을 작년에 에르메스 사줬대잖아.
어, 오케이? 어. 그럼 자, 지난 일은 지난 일이고.
<laughs> 에르메스면 십 년을 입을 다물어야지.
그러니까 이렇게 막 남자친구가 계속 막 축구화 사달라, 뭐 용품 사달라 이렇게 하면 본인들도 스스로 야 아니 그러니까요.
니가 내 아들이가.
와 씨.
그러니까 너 같은 개념이에요.
<laughs> 진짜 성향 다르다.
어짜증나.
어, 그러니까 같은 개념이야. 남자도 남자도 상술이니까 실용적이지 못해랑 같은 뜻이에요. 내가 너 어, 너가 내 아들이냐고 똑같은.
원래 원래 실제 기념일 같은 기념일은 음. 생일 같은 거 뭐 뭐 각종 국가의 뭐, 뭐 기념일 제외하고는 발렌타인데이 하나였죠.
화이트데이.
화이트데이는 만들어진 개념이 발렌타인데이 때문에 여자들이 억울한 거야.
그치, 발렌타인데이 사탕 회사에서 만든
전 세계의 여성들이 전 세계의
아, 나 여자 안 하고 싶어 여기서.
어, 억울하다, 왜?
여성들이 왜 씨 우리만 어 이걸 초콜릿을 하는 거야 이렇게 한 거지.
초콜릿이 더 비싸 그리고.
그래서 어거지로 만들어낸 겁니다. 화이트데이를.
음, 음, 음,
어, 궁금하면 찾아봐. 어, 나도 안 찾아봤어요.
근데 이거는 진짜 데이터가 있어요. 실제로 저희 아버지, 아버지도 그 빼빼로를 주셨거든요. 어머니한테. 근데 어머니가 패딩을 사달라고 해서 패딩을 사드렸어요. 근데 아버지도 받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아버지도 이제 낚시 용품 조끼 있죠, 조끼. 그 진짜 얼마 안 하거든요.
음.
어머니 안 사주시던데?
와, 내가
그 누가 산 줄 알아요?
니 내 아들이가.
내가 샀어, 내가. 누가 산 줄 알아요? 내가 사드렸어.
결국 남자들끼리 돈 쓰는 건 남자야.
그래, 결국에 남자들끼리 화이팅! 어, 화이팅하고 아버지 어깨 펴요.
어.
내가 사줄게.
집에 엄마 혼자 여잔데 좀 그렇게 할 수도 있지.
엄마 빼빼로 갖고 와.
어, 어, 가베베로 네가 먹는 거.
내가 먹을 거야, 갖고 와.
아, 근데 이게 좀 한국적인 문화 특성상 여자들이 남자한테 막 받고 싶어하는 그런 분위기가 많이 있어서 그래.
음. 아니, 아, 너 허영, 허영이, 허영과 질투와 허세가 어떻게 문화가 될 수가 있습니까?
어, 그래. 아, 이게, 이게 약간 인스타그램이나 에스엔에스 때문에 그런 건데.
어, 그렇지. 그럼, 그럼.
그럼 남자들도 그렇게 만들어 인스타에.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아니 이렇게 받아주면 안 돼요? 빼빼로 데이인데 빼빼로만 주지 않고 뭐 다른 걸 줬어요.
어.
그러면 와 얘는 빼빼로 데이인데도 다른 걸 주네?
어.
고마워. 끝내면 되는 거라고. 다른 걸 준 걸 가지고 이거보다는 이게 나은데 에르메스 어디 갔냐? 왜 다이소 나오냐? 이렇게 하지 말라니까.
진짜 그 입을 그냥 그냥 어?
어, 어.
사준 것만 해도 어디면 어?
그러니까.
그럼 너는 뭘 해줬는지 나는 거꾸로 물어보고 싶습니다. 진짜로.
사랑해 여보.
어.
아, 근데 요 여자분이 그 이렇게 바라는 제가 속물인 건가요? 이렇게 물어보잖아.
아니야.
음.
아니야, 아니야.
어, 근데 그냥 이 여자는 그냥 한국 삶에서 이제 그냥 평범한 여자잖아요.
음. 너 한국.
한국이 아니라 뭐 어디든 이런 사람은 있을 수가
그러니까 그렇죠. 어.
월드와이드.
있어요. 어, 어, 어.
그러니까 이게 남자친구한테 물어보면 답이 나온다니까.
음.
자기야 나 속물이야 이렇게 하는 거? 그럼 남자친구가 얘기해주겠지.
아, 그치.
속물이야 이거.
그 말할 수 있어?
그러면, 그러면 사귀어야 될까?
자.
너 나한테 속물이라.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 못하고 어 아니야 괜찮아 하고 집에 갈 때 카톡으로 해. 너 속물 맞아 사실. 덜 열받게.
우리, 우리 신랑 뭐라 했는지 알아요? 희주야, 니 진짜 니 아무도 감당 못한다. <laughs> 네 성격, 네가 바라는 거, 네 하고 싶은 거 아무도 감당 못한다.
대신 이제 비공님 성격이면 대놓고 얘기해도 뚫리지가 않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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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많이 해줘.
응.
뭘?
선물인 거 알았지? 그거 자주 자주 해줘.
그러니까 나는 이 화법을 되게 배워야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미지 메이킹 잘한 거라니.
어. 싹 쑤셨다가
응.
응.
되게 부드럽게 빼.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해줄 수밖에 없게끔 이렇게.
어.
어.
그래야 되는구나. 싹 쑤셨다가 부드럽게 빼는 걸로.
음. 어. 부드럽게 빼야 돼.
어.
이거 남자친구 할 때 말할 때 이거 잘못 말하면 남자친구가 더 이렇게 빈정상할 수 있어요.
음. 그렇죠.
그래서 나는 챙기는 거야.
그럼 어디까지 챙겨야 돼?
뭐 둘이서 이렇게 뭐 이렇게 정해야 될 그 울타리 테두리 선인 것 같은데 왜 너는 안 챙겨주는지를 나는 직접 물어봤으면 좋겠어.
어...
어.
그리고 남자들 입장에서도 이거 빼빼로데이는 상술이다, 뭐, 뭐 꽃은 뭐 실용적이지 못하다 이런 멘트는 안 하는 걸로.
어. 그치.
그러니까 남자 입장에서도 하지 않는 거야.
어, 하지 않는 걸로.
네.
이거 있잖아요. 여기는 삼 년 됐잖아요.
음.
저는 칠 년을 만났잖아요.
음.
저는 칠 년 만나서 어, 연애 끝점까지 제가 빼빼로데이, 화이트데이 때 받아본 기억이 별로 없어요.
음.
내가 진짜 많이 챙겨줬으면 챙겨줬지.
음.
근데 그의 변명 아닌 변명이 뭐였냐면 내가 하도 쪼아서 자기는 안 해줬다는 거야.
음.
그럼,
인정.
아.
그럼 개똥 같은 소리를 하는 거야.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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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근데 나는 그 소리를 듣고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어.
그러면 돌아오는 빼빼로데이에 내가 더 어마어마하게 해줘버려.
아.
그럼 그 당시에는 본인이 말을 못해.
음.
근데 걔는 또 안 하는 거야.
음.
근데 그러고
그러면 내년에는 더 크게 해주겠지.
<laughs> 그렇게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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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욕 먹을 거 큰 거 받자.
그래, 그래.
이렇게 단순하게 살면 되는데 어 근데 결혼하니까 해주더라고.
너무 현명하신데요, 남편분이? 네.
사주더라고.
내 여자만 해주는 거네.
다 챙겨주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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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겨주더라고.
결혼하면 진짜 욕을 하거든.
<laughs> 밥을 못 얻어먹거든. 빨래를 안 해주거든. 어?
아니 그리고 빼빼로 데이에 빼빼로 하나만 사줬다.
그래도 남자는 좋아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신경을 쓰고 있다는
그래, 맞아.
진짜 그래.
거지. 네.
그러니까 사실은 여자는 그 마음을 바라는 거야.
이거
어, 어.
어.
소라짱 별론가 봐, 빼빼로 한 개.
음, 나는, 나는 이 여자야.
빼빼로 플러스 뭐가 왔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어, 아, 솔직히 빼빼로 말고 안 와도 돼요.
음.
근데 빼빼로가 그래도 한 개는 아니었으면 좋겠어.
오. 두 개?
어, 한 개는 아니었으면 좋겠고, 그, 그 마트에서도 요즘 크게 빼빼로 세트로 팔잖아.
그러면 오.
그런 걸 한 뭉치를 받으면 좋을 것 같았어.
음. 그거 안 돼.
차라리.
아니 그럼 소라님은 뭐 해주실 거예요?
나도 빼빼로를 그냥 <laughs> 작은 거로 주겠지.
이거 봐, 이거 봐. 그러니까 빼빼로 안에 호랑이 팬티라도 넣어주던지.
아니, 나는 그래.
나 물어봐. 어.
그냥 너 뭐 갖고 싶어? 나는 이렇게 빼빼로 하나 주고요. 작은 거 하나 주고 너 뭐 갖고 싶어?
응.
그러면 만약에 범생님이 아, 그러면 어찌 삼 개월 할부해서 사줄 것 같아요.
플스, 플스 받고 싶어 이러면.
응.
근데
그 대신 크리스마스 없다.
그래, 그걸 계산을 잘해야 돼. 십이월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힘 조절을.
어,
어, 안 돼. 크리스마스 때는 씨디 받아야 되는데. <laughs>
그 크리스, 크리스마스 때까지 못해?
게임팩, 게임팩.
겁나 선물 시스템 좋네.
어, 플스만 사다 놓고 씨디가 없어서 게임을 못해?
아니, 아니, 그 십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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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본체만 보고 있는 거야, 계속.
어, 이렇게.
근데 사줘.
너무 좋아.
근데 사줬는데 아 저는 솔직히 난 이 여자분이야.
언젠가 하겠지? 음.
나는 꽃도 실용적이지 않다 이 말도 싫고 빼빼로데이도 상술이다 이 말도 싫어. 왜냐?
음.
그냥 이걸 통해서 난 이벤트를 좀 받고 싶거든.
어떤 이벤트?
어, 그냥 이렇게 빼빼로 받아서 또 자랑 한번 하고 인스타에 이렇게 올리고 어, 그 다음에 나도 빼빼로 하나 사주고 원하는 거 또 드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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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소라 이번에 못 받았어?
받고 싶은 그 마지노, 어, 마지노.
어, 이번에 빼빼로 받았지.
음.
어, 빼빼로 내가 못했지.
<laughs>
근데 우리 보, 보세요. 우리 남편들은 못 받아도 뭐라 하지 않습니다.
본능적인 차이인 것 같아요. 여자들은 그래도 뭔가 좀 이렇게 챙김을 받고 싶은 그런 본능이 있고, 물론 남자들도 챙김을 받고 싶은 게 있지만
맞아.
있어요. 저희도 있어요.
어, 그런 게 더 여자가 더 크지 않는가.
뭐 받고 싶어요?
나는 딱히 모르겠어.
막 그렇게 해주시잖아. 그럼 남편이 빼빼로데이나
그래.
응, 응.
뭐 이런 데이가 올 때 나는 그래도 이 정도는 좀 받았으면 좋겠어요.
응. 난 진짜 잘 모르겠어.
그래? 나는 속물이야.
난 진짜 무력이 없어가지고. 어, 뭐?
난 속물이야. 나는 다 받고 싶어.
음.
나는 그 백도 있잖아요. 그 백도.
생일도 아니고 빼빼로데이에 그러니까 못 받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상술이라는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난 무슨 계산이냐면 어차피 그 돈이 그 돈인데 어, 여기, 여기서 이렇게 돈 모아가지고 나한테 사줄 것 같으면 차라리 그 돈으로 뭐 이렇게 여행을 가든지 그런 게 더 실용적이지 않나 나는.
그래서 내가 속물이라는. 근데 그래서 저는 이 여자분을 너무 공감해요.
사실은, 사실은 요 정도 의견은 저도 공감을 합니다.
어. 어.
요 정도까지 선. 그러니까 제가 왜 열내서 빡 했냐면 평소에 너무 빼빼로데이 등등등 데이가 변질이 돼 있어요.
안 사주고 싶어서. 되게 많아서. 음.
너무 변질이 돼 있어요. 빼빼로데이라면서 아니 금으로 만든 빼빼를 바라는
음.
맞아요.
거야?
나보고 말하는
심지로.
심지어도 아니고. 아니, 아니 심지어 기프티콘을 봐도 빼빼로는 한 다섯 개밖에 없고요.
음.
또 다른 선물밖에 없어요.
음. 빼빼로 더하기가 많죠.
네.
음.
그러니까 그렇게 좀 변질됐다니까요.
왜냐면 저는 이 여자분한테 어떻게 말하면 좋을까요? 라고 했을 때 나는 솔직히 말하라고 하고 음. 만약에 이런 걸 솔직히 말했는데도 막 받아주지 않아. 그럼 나는 나는 헤어지라고.
헤어져야 돼요? 와, 이것 때문에?
아, 이것 때문에가 아니라 이 한 건을 보면 이 나중에 앞으로의 미래도 보인다.
돈 쓰는 거 보면 미래가 보인다.
근데 어, 어, 어.
그럼 정리하시죠. 그러니까 어 저희도 드릴 테니 어 상대방도 줘라.
정리합시다, 그래. 어.
맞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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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준 대로 저는 딱 그냥 이렇게 화 안 내려면 주고받고 똑같이 비슷한 가격대에 어, 음.
음, 음. 안 받아도 돼. 안 받아도 돼. 진심으로 안 받아도 되니까 뭐 화이트데이인데 뭘 안 사줬니?
아, 받고 싶긴 한데.
뭐 이렇게 하지 말자.
여러분, 주는 기쁨을 알 수 있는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진짜.
어, 이, 이렇게 바라는 제가 속물인 건가요? 남친에게 어떻게 말하면 좋을까요? 자체가
음.
뭐라고 듣고 싶어요?
의미가 없는 거죠. 에?
아니, 만약에 이 여자친구가 막 계속 삐져. 음. 그럼 뭐라고?
이것 때문에 삐지면
어,
음.
어 그럼 갖고 싶은 거 있으면은 얘기해봐.
뭐라고 하면?
해줄게. 근데 하면서 전 얘기할 것 같아요. 다음부터는 이렇게 이렇게 하자.
음, 음, 음.
어 이렇게 정리하지 않을까요?
이게 있잖아. 그 주도권이라는 게 결국 주는 사람한테 있거든요.
음.
그렇죠.
어, 받는 사람은 아무리 바락해봐야 주도권이 없어.
그렇죠. 만약에 내가 풀, 어 그럼
아주 현명한 방법.
아니 받는 사람이 주도권이 있는 경우가 있죠.
가만히 있겠어요?
이거 클래스 좀 나중에 열어줘요.
어, 한번 해주세요.
이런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극히 드물어.
어, 어, 그지?
어, 극히 드물어.
어?
쑤시고 살살 빼면 돼.
쓰시고 살살 이렇게.
엉덩이 두드려주면서 해.
야.
어? 주사 맞듯이.
아, 근데 이거는 나도 배우고 싶은데 절대 안 돼.
나도 다음 생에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그래요. 속물, 아, 속물인 척 삽시다, 그냥.
응.
그래. 음.
그래도 안 되면 만나지 말아야지 뭐.
그냥 헤어지세요.
어.
그래.
플스를 사주고 이렇게 물어보세요.
차라리.
남자친구한테. 음.
네, 그게 나을 것 같아요.